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대한민국은 정말 사건 사고 너무 많은 나라입니다. 자, 김남국 전 의원, 자, 더불어민주당의 이 친명계의 대표적인 청년 정치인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이재명의 중앙대 후배고 또 이재명을 위해서라면 물불 가리지 않던 인물. 그러나 코인으로 망했습니다. 자, 김남국 전 의원의 결심 공판이 오늘 서울 남부지법에서 열렸습니다. 검찰은 김남국에게 징역 6개월 실형을 때렸습니다. 김남국은 오늘 눈물을 보였습니다. 울컥하며 이 최후 진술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자, 이 말을 들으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할 겁니다. 자, 지금 중앙대 전성시대라는 말도 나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직무대행이 된 권성동 원내대표 중앙대 출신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도 중앙대 출신. 중앙대에서 두 사람은 고시공부도 같이 했다고 합니다. 이재명, 권성동 오늘 굉장히 공개적으로 크게 붙었습니다. 그러나 사적으로는 화기애애한 분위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앙대 출신, 어쩌면 이 코인 사건만 없었다면 김남국은 지금쯤 꽃길을 걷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정치라는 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재명 곁에서 처음에 가장 충신으로 대접받던 많은 사람들은 지금 떠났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이 신친명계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 정치란 참 아수라장입니다. 자, 오늘 김남국 서울남부지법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김남국 전 의원을 융단폭격합니다. 거액의 가상자산 한때 99억 원, 코인 보유 사실을 숨기려 허위 재산 신고를 한 혐의로 기소된 김남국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에 대한 결심 공판이 오늘 열렸습니다. 검찰은 징역 6개월 실형을 구형했습니다. 자, 서울 남부지법 형사 9단독 정우용 판사 심리로 오늘 열린 위계 공무집행방해 혐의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김남국에게 징역 6개월을 선고해달라고 판사에게 요청했습니다. 김남국 전 의원은 최후 변론에서 국회의원에 당선된 뒤 떡이고 붕어빵이고 선의로 주시는 것도 다 받지 않았다. 정치하면서 순수하고 깨끗하게 사는 것이 어렵다는 건 알았지만 정치 안 하면 안 했지 위법하게 살 생각은 없었다고 울먹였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의심만으로 대선 비자금, 뇌물 등 혐의 단서조차 없는 내용들이 기정사실처럼 보도됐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전 성남시장, 이재명 전 경기도지사, 지금은 민주당 대표가 되어 있지만 성남시장 시절, 경기도지사 시절, 이건 뭐 이 김남국은 붕어빵 하나, 자기 말로는 떡이고 붕어빵이고 받지 않았다는데 지금 코인으로 재판을 받고 있고, 이 이재명은 경기도지사 시절 경기도 법인카드로 뭐 초밥 사먹고 무슨 샌드위치 사먹고 고기 사먹고 이런 의혹들이 드러났는데도 유력한 대통령 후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오늘 김남국의 최후 변론을 듣고 있으면 이재명이, 중앙대 선배 이재명이 부끄러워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잠시 해봤습니다. 자, 김남국 전 의원은 2021년과 2022년 국회의원 재산신고 때 코인 투자로 거액의 수익을 올린 사실을 숨기기 위해 코인 계정 예치금 중 일부를 은행 예금 계좌로 송금해 재산 총액을 맞추고 나머지 예치금은 코인으로 변환해 국회 공직자윤리위원회의 재산변동 내역 심사 업무를 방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김남국 전 의원이 2022년 2월 전년도 재산변동 내역 신고 과정에서 코인 예치금이 99억 원에 달하자 재산신고에서 이를 숨기려 범행한 것으로 보고 재판에 넘겼습니다. 대단합니다. 99억. 이것 때문에 한때 국회에 이 코인 파동이 일기도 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김남국 전 의원은 2021년 12월 30일 예치금 99억 원 중 9억 5천만 원을 주식 매도 대금인 것처럼 농협 계좌로 이체하고 이튿날 나머지 89억 5천만 원을 코인을 매수해 총재산을 전년 대비 8천만 원만 증가한 12억 6천만 원으로 신고했습니다. 2022년에는 같은 방법으로 약 9억 9천만 원의 재산을 은닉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선거 공판은 내년 2월 10일 오후 2시에 열립니다. 자, 이걸 지금 지켜보면서 이재명 대표는 중앙대 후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정치는 참으로 잔인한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 가결 이후 처음으로 회동한 여야 대표 권성동 당대표 직무대행과 이재명 대표 두 사람은 중앙대 법대 선후배 사이입니다. 이 공개적으로 굉장히 세게 붙었지만 그 둘이서 비공개 회의 때는 화기애애한 대화도 나눴다고 합니다. 이재명 대표는 권성동 원내대표를 맞이하며 어제도 권성동 원내대표에게 전화를 드렸는데 대학 선배이고 어릴 때 고시공부를 같이 했던 옆방 쓰던 선배님, 개인적으로 가까운 사이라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중앙대 법대에서 이렇게 고시공부를 하다가 사시에 합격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아무튼 각별한 사이입니다. 중앙대 법대, 지금 김남국도 중앙대를 나와서 고시 합격했습니까? 로스쿨 나왔습니까? 아무튼 변호사가 되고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습니다. 오늘 김남국의 징역 6개월 구형, 김남국은 울만도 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